네, 안녕하십니까, 무린입니다. 이번엔 레벨 사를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벨 사는 Spooky House입니다. Spooky House. 예, Spooky가, 예, 그 뭡니까? 그 북구북구죠? 여기서 이 사 탄이 꽤 어렵습니다. 진짜 통틀어서 좀 많이 어려워요, 실제로. 자, 여기서 예, 이거 문짝 내려간다. 뭐 이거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거 마리오를 좀 많이 하셨다면. 예, 뭐 가까이 가면은 예, 떨어진다 이거예요. 조심만 하시면 됩니다. 조심만. 자, 일, 자, 이렇게 일단 가서 저기 선물 있죠? 선물은 일단 제껴두고 열쇠를 얻어야 됩니다. 열쇠를 먹고, 참고로 버저를 눌러도 이렇게 되니까 예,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넘어가서, 자, 여기서 절대 문 열면 안 되겠죠. 선물 먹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문을 땁시다. 그냥 가까이만 가면은 끝나요, 이거는. 그래가지고 선물을 가끔씩 못 얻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예, 속도가 느려요, 대신에. 자, 선물 이렇게 먹어주고요. 자, 얘가 앞으로 좀 거지 같은 애인데, 자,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좆됩니다. 그렇다고 얘한테 이렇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좆돼요, 또. 그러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노란색 선물을 먹고요. 대기 갑시다. 얘는 진짜 끝까지 괴롭히는 놈이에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노란, 빨간색 누를 필요 없이 그냥 점프해서 가시면 됩니다. 우키키키. 자, 이러면서 예, 하이 스코어는 당연히 넘겨야 되는데, 여기서 하이 스코어 넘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하이 스코어 넘기기 어려운 판이 몇 개 있어요. 자, 사 다시 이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열쇠를 먹어서 뭐 문을 따라 이런 건데 굉장히 중요한 판이에요. 열쇠, 열쇠의 활용도가 굉장히 중요한 판이죠. 열쇠는 십이 초 동안 버려도 상관없다고 했어요. 아, 이 판인데 일단 선물도 먹어야 돼요. 근데 선물을 굳이 파란색 버저를 안 눌러도 돼요. 저희, 저희는 이미 배운 기술이 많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먹으시고요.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딱 점프해서 하려면, 어, 이게 핵, 이게 처음 하는 사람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와, 이렇게 하지 하면 어, 어떻게 올라가야지 이렇게 하면서 십이 초가 다 지나갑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예, 이건 익숙해져야 돼요. 예, 바로 익숙해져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올-, 올라가서, 이게 옛날에는 저도 한 이 초 남기고 겨우 주워서 먹었었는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은 예, 몇 초 남아요, 많이. 예. 이 판이 꽤, 꽤 어렵습니다. 처음 하는 사람들. 액션 퍼즐의 진미를 예, 보여주는 판이죠. 예, 참고로 여기서 계속 가만히 있으면은 종이장이 됩니다. 예, 죽지 말, 않으시면 수구리세요. 자, 참고로 여기 당연히 여기 찧어도 죽겠죠?
나 진짜 이 에뮬이 거지 같은 게 존나, 존나 느려요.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마지막 선물 있고요. 어, 느린 거 봐봐. 자, 이제 망치를 들고 구백 원 뻥튀기 한 다음에 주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이스코어는 당연히 먹고요. 자, 빨리 넘겼을게요. 오. 자, 사 다시 삼! 존나 어렵습니다! 이거, 씨. 이건 아무리 많이 해도 쓰레기같이 어려워요. 제가 이거 진짜 깨는 방법을, 어, 진짜 지금도 어려워요. 지금도 솔직히 말해서. 그냥, 예, 이 판이 진짜 어려운 게 보세요. 자, 일단 저장을 해두겠습니다. 이게 처, 원래 제대로 하려면은 먼저 가서 파란색 버저를 누르고 노란색 버-, 위로 올라가서 노란색 버저를 먹-, 어, 누른 다음 빨간색을 누-, 먹고요. 그 다음에 열쇠를 줍고 다시 빨, 파란색을 줍고, 네, 빨간색, 아, 파란색을 줍고 그래요. 파란색 누르고 다시 올라가서 노란색 주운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파란색 버저를 누르고 버-, 열쇠 버리고 노란색을, 예, 노란색 선물을 먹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서, 예, 노란색 버저를 다시 누르고 올라와야 되는데 시간이 진짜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하이스코어 절대 못 먹습니다. 진짜 장난이니까 힘들어요. 장난이게 힘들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냥 이러, 아, 어우, 퍽! 예, 이게, 아, 예, 잠깐만요. 이게 바로 오자마자 이렇게 일단 노란색, 빨간색을 먹어야 돼요. 아, 이거 진짜 저도 좀 세이브를 좀 많이 하면서 가야 돼요. 이게 핵, 힘들어요 이게 시-, 실제로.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물구나무를 씁니다. 그러면은 여-, 이렇게 해서 열쇠를 먹은 다음에, 자, 파-, 파란색 버저를 누르고요. 기다립니다. 이게 기다리는 시간 때문에 시간이 엄청 잡아먹히죠. 예, 엄청 힘, 이게 어려운 것도 있고 시간도 엄청 잡아먹어요. 예, 이거 한 판이 가장 더럽게, 예, 지루합니다. 자, 이, 이렇게 올립니다. 올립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 노란색 버저를 밟지 마시고 노란색을, 노란색 상자를 먹고, 예, 열쇠를 줍습니다. 그리고 다시 낙사가 안 되게끔 이렇게, 이렇게 되면 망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대기하면서, 예, 이렇게 하고 노란색 누릅니다. 노란색 이렇게 하고 기다리면서, 예, 여기 올라타서 열쇠를, 열쇠로 문을 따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어려워요. 진짜로 실제로 가장 어려운 판입니다. 이게. 이거 진짜 액션 퍼즐이에요. 진짜 액션 퍼즐입니다. 하는 맛이 나요. 자, 일단 누르고, 예, 무적의 마리오.
저런 틈에서는 절대로 안 죽죠. 아, 여기 파, 여기 판만 할 때마다, 예, 에뮬이 갑자기 쓰레기같이 느려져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참고로 여기 파란색 버저 안 눌러도 점프해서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어요. 저 일 업 안 먹으셔도 됩니다. 자, 그냥 여기서는 그냥 물구나무 점프 해서, 예, 미니 마리오를 구하시면 됩니다. 하! 이게 저게 진짜 삼 뭡니까? 그 삼만 천오백 점이잖아요. 진짜 힘들어요, 저거. 진짜 방금 전에 그 그렇게 안 하고서는 시간이 안 남아돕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진짜 제가 한 대로 따라 하셔야지 그나마 시간이 좀 많이 남아 돌아요. 자, 부끄부끄가 나옵니다. 옛날에 초등학교 때 부끄부끄 때문에 잠시 게임을 접은 적이 있었는데, 예, 솔직히 부끄부끄는 너무 짜증나요. 아무리 지금 생각해봐도 부끄부끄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일단 빨간색을 먹고요. 자, 이렇게 해서 파란색 안 누르셔도 되고요. 네, 일찍 가시려면 이거 밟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먼저 올라간 다음에 우리에게는 아르헨티나 백브레이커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열쇠를 주운 다음에 올라타셔서 기다리다가 문 따시면 됩니다. 진짜 솔직히 부끄부끄 좀 무서워요. 계속 따라오잖아. 스토커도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올라가, 여기 올라가시지 마시고, 그러면 시간 좀 오래 걸리니까 그냥 이렇게 가세요. 어차피 파란색만 누르면 끝나는 게임이라서요. 여기는 좀 기다리시다가 이게 올라올 때쯤에 뭐 이렇게 하셔야지 뭐 부끄부끄가 안 올라오겠죠. 예, 이러면서 선물 다 먹고요. 저걸 타고 이제 여기, 여기를 지나가야 돼요. 예, 부끄부끄 따라오는 게 부-, 힘드니, 어, 짜증나신다면 부끄부끄를 바라보시고 수그리시면 돼요. 우끼, 우끼, 끼, 끼, 끼. 예, 무슨 동키콩이 우는 소리 같아요. 마리, 미니 마리오들이. 자, 빨리 넘겨. 예. 자, 여기는 뭐 존나 왜 알려주는 걸까요? 옛날에 엄청 많이 알려줬죠? 예. 예. 아르헨티나 백브레이커로 올라가도 돼요. 왜 안 알, 저거는 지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지금 왜 알려줬는지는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자, 일단 방금 전에 저렇게 빨간색 선물 먹고 일단 이렇게 해서 예, 기절시킵니다. 일단. 그래서 노란색 선물 먹고요. 다시 이렇게 가서 예, 물구나무를 씁니다. 저 파란색 버저 안 눌러도 돼요. 이렇게 하, 아!
에이, 거지 같은. 다시 할 뻔했잖니, 거지가사. 어? 이 열쇠 거지가사. 열쇠가 가끔씩 사람을 빡치게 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좀, 예, 기다림이 많이 필요한 판이에요. 자, 아, 아, 안 돼! 실수했어요. 일단 뭐, 미리 눌러두세요. 자, 오면 누르고, 또 오면 누르고 해서 노란색이 사, 사다리 밑에 왔을 때쯤에 누르시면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하야, 바로 해야 돼요. 바로 안 하면은 이게 타이밍, 타이밍 뺏겨요. 이게 이렇게 바로, 이렇게 파란색 두 개가 이렇게 아름답게 서 있질 않아요. 이게 바로 바로 안 하면. 뭐 어떻게 가둬서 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네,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고 구하시면 됩니다. 예, 이건 좀 퍼즐 같은 느낌이 들죠? 예, 하이스코어는 꾸준히 넘겨주고 있어요. 자, 이거 빨리 넘겨. 우리에겐 save and load가 있으니까. 자, 사 다시 육. 이게 약간 리듬감을 요구합니다. 같이 가야 돼요. 이렇게 해서 딱 도망. 이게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나중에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지금 당장은 예, 파란색 버저 누르지 마시고 일단 올라갑니다. 위에 것 하시고 딱 하면은 빨간색 상자를 먹을 수 있겠죠? 참고로 파란색을 누르면은 여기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사-, 어, 빨간색 선물 못 먹겠죠? 우후. 렉 먹는 거 보소. 예, 이제 파란색 버저를 누르고요. 기다립니다. 솔직히 이거 몇 배속해서 지나가고 싶은데 해야지. 이런 거는 지비에이에서 불가, 실현이 불가능하니 미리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서 이제 노란색 버저를 누를 수 있겠죠? 빨리 와, 이 새끼야. 흐아흐아흐아. 흐아흐아. 참고로 여기서 잘못 점프하면은 다시 가야 되니까 조심하시고요. 이거 죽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떨어, 예, 떨어져서 예, 그 기절하니까 차라리 이렇게 가는 게 더 시간이 절약됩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길. 자, 여기서 이 요거 미는 애 있잖아요. 미는 애를 바로 떨어뜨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아, 아이, 뭐, 멋지지가 않아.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파란색 바로 눌러야지 올라갈 수 있겠죠. 사다리 타고. 내가 덜 움직여야 돼. 그래야지 이게 안 느려져요. 거지 같지만.
자, 이제 아, 이거 올라가는 속도 보세요. 진짜 더럽게 느려요. 자, 일단 대기하고 기다리고, 야, 이렇게 올라갑시다. 그리고 이제 노란색 상자를 먹어야겠죠? 노란색 상자를 먹으려면 약간의 인내심을 요구합니다. 지금 누르시면은 아름답게 노란색 상자 위에, 에, 밑에, 밑에죠? 예, 밑에 이렇게 빨, 블럭이 생기니까 이거는 그냥 떨어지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다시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다시 올라가려고 해도 안 돼요. 그냥 예, 떨어지셔서 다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 역시 남자는 꼼수를 부려야지. 그냥 이렇게 가세요. 그냥 뭐, 뭐 어렵게 가려고 합니까? 보세요. 이거 빨간색 타고 이렇게 가면은 또 수그리고 잘못하면 여기 또 압사돼서 뒤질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얍세 좀 씁시다. 뭐 얍세 쓴다고 게임이 망한 건 아니잖아요. 얍세 좀 써야지. 사람이 약간 얍세해야지 뭔가 좀 있어 보여요. 자, 이제 미니 마리오입니다. 미니 마리오는 예, 여기서는 그냥 마리오에게만 이게 그 내려오는 거 있죠? 마리오한테만 영향을 가요. 그거 알려, 알려주는 거예요. 자, 키노피오 새끼들은 이번에도 트롤짓 합니다. 자, 일단 올라가서 파란색 버저를 누르고요. 다시 내려갑니다. 그리고 예, 빨간색 자동으로 눌러줬네요. 예, 빨간색을 누르고 이거 먹자마자 바로 노란색 누르세요. 와, 느린 거 봐봐. 와우. 와후! 여기서 예, 그냥 저는 예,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원래는 예, 노란색 예, 원래 오를 먼저 먹어야 되는데 예, 예, 빨간색 좀 눌러두고요. 원래는 오를 먹고 하는 게 조금 더 빠른데 월-, 제가 하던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얘네가 오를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겠죠? 원래 오 먹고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으니까 예, 손 감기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하, 자! 하고 이제 이걸 점프하고 넘어가시면 흐아! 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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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싸, 똥 싸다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목숨을 다 먹었고요. 참고로 저기 내려오는 저 돌덩어리 있죠? 맞으면 뒤집니다. 마-, 미니 마리오도 한 마리씩 잃-, 그 여섯 마리가 다 압사되진 않는데 한 마리씩 잃게 되니까 조심하세요. 자, 이제 디케이입니다. 디케이. 버절 누르는 애만 몬스터가 돼요. 예. 이게 나중에 가면 좀 더 어렵게 변형이 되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일단은 호구니까요. 예, 눌러주는 대로 그냥 계속 먹으세요. 먹으시면 돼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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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해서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후!
엄청 쉽죠? 예, 지비에이 게임이니까 약간 쉽 수, 쉬울 수밖에 없죠. 하다 보면 쉬워질 거예요. 예, 몬스터 맞으면서 예, 동키콩이 날아가네요. 그렇게 허약한 사람인 줄 몰랐는데. 자, 이렇게 해서 레벨 사 all clear 했습니다. 자, 이제 레벨 오로 되, 다 돌아오겠습니다.